평소에 우리가 실수나 잘못을 하게 되면 일단은 내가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찾게 되는데요. 잘못에 대한 인정보다는 변명을 방패 삼아 정당한 나를 지키고자 합니다. 이런 현상은 개인별 됨됨이나 옳고 그름의 문제라기보다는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한 방어기제로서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런데 실수나 잘못을 인정할 때 오히려 문제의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셨나요? 우리가 잘못을 인정함과 동시에 나의 방어적인 태도가 없어질 뿐만 아니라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럼 데일 카네기의 일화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창업으로 세상을 바꾸는 미핑캠퍼스입니다. 데일 카네기는 불독 반려견 한 마리가 있었는데요. 이름은 렉스였습니다. 자주 공원을 산책했는데 렉스는 사람을 잘 따르고 사람이나 동물을 문 적이 없습니다. 게다가 공원에서는 사람들과 마주치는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렉스에게 개줄이나 입마개를 채우지 않고 다녔습니다. 하루는 공원에서 순찰하는 경찰과 마주쳤습니다. 아니, 공원에서 개줄도 안 하고 입마개도 없이 개를 데리고 다니면 어떡합니까? 이게 다 법으로 규정돼 있다는 사실을 모르시나요? 아, 예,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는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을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데일 카네기는 공손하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해를 끼치지 않을 거라고요? 법은 당신의 생각과 다릅니다. 저 개가 다람쥐나 어린아이를 물지도 모르잖아요? 이번엔 그냥 넘어가지만 다음에 또 이런 일이 있으면 법대로 처벌할 수밖에 없으니까 조심하셔야 합니다. 데일 카네기는 그 후 며칠간 약속을 지켰는데 렉스가 입마개를 싫어했고 싫어하는 걸 또 억지로 씌우고 싶지 않아서 그대로 그냥 데리고 다녔습니다. 한동안 아무 일도 없었죠. 어느 날 렉스와 데일 카네기가 언덕을 넘어서는데 갑자기 맞은편에서 전에 만났던 그 경찰과 또 마주치게 됐습니다. 경찰관이 먼저 말을 하기 전에 데일 카네기는 얼른 선수를 쳤습니다. 죄송합니다. 변명할 것도 없습니다. 지난주에 이미 같은 일을 경고하셨으니까 당연히 처벌을 받겠습니다. 저런 조그만 개라면 아무도 없을 때 밖으로 데리고 나오고 싶은 마음이 생길 것 같기도 하군요. 경찰은 의외로 부드럽게 대답합니다. 아, 아닙니다. 그런 마음이 생긴 것도 사실이긴 하지만 법을 위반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긴 합니다만 이렇게 작은 개가 누구한테 해를 끼치긴 하겠습니까? 아, 아닙니다. 다람쥐를 물 수도 있고 이건 어디까지나 제가 잘못한 겁니다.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개를 데리고 저쪽 언덕 너머로 그냥 제가 볼 수 없는 곳으로 가시죠. 오늘은 제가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 만일 데일 카네기가 변명을 하려고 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물론 요즘 우리나라 경찰은 봐주기가 없다고 하더라도 적어도 불필요한 논쟁으로 인한 감정 소비는 건너뛸 수 있게 됩니다. 자신의 잘못을 알았다면 상대방을 비난하기 전에 먼저 스스로 분명한 태도로 인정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러면 상대방은 할 말이 없어집니다. 말싸움도 공격 대상이 있어야 하는 건데 인정과 함께 상대와 같은 편이 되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공격할 대상이 없어지잖아요. 그럼 공격할 대상이 없으니 말싸움이나 논쟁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비난보다는 스스로의 비난이 훨씬 마음이 편합니다. 대부분 사람이 실수를 변명하고 방어 자세를 취하며 괴로움으로 빠져들지만 잘못을 인정하는 사람은 보통 사람이 알 수 없는 평안을 느낄 수 있습니다. 품격 있는 사람이 되기를 주저하지 마세요. 잘못을 했다면 바로 확실하게 인정하세요.